뉴스타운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국민 여러분, 해외 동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천주교인 모임 대표 이계성입니다. 오늘은 문재인이 5년 동안 역대급 국가채무, 이거에 대한 심판을 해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단적으로 말씀드리면 문재인 5년 동안에 408조 빚을 졌습니다. 그래갖고 우리나라 총 전체 빚이 1068조, 1000조가 넘어서 이자만 1분에 1억 2천만 원. 그 다음에 금년 동안 갚아야 될 그 부채 이자만 25조. 25조면 금년도 국방부 예산의 반입니다. 이게 이자로 나가는 돈입니다. 누구 때문에? 문재인 때문에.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우리나라가 70년 동안 나라 빚이 600조였습니다. 600조가 좀 넘었죠. 640조 정도 되는데 이 640조는 지금 다 남아있죠. 뭘로 남아있느냐 하면 옛날에는 포항 제철 공장 짓는데 빚을 썼습니다. 그걸로도 남아있습니다. 그 다음에 인천공항 만드는데 빚을 썼는데 그것이 지금 남았습니다. 그게 바로 지금 640조 정도 되는 돈입니다. 70년간. 근데 문재인은 5년 동안에 408조를 얻어 써가지고 다 나눠 먹었습니다. 저희끼리 나눠 먹었습니다. 이건 그냥 두면 안 됩니다. 여러분 분통 안 터집니까? 이 국민들 이 한 달에 1인당 부담해야 할 돈이 2,500만 원이 넘습니다. 그러면 국민들이 다 빚더미 안고 이 패거리들 다 나눠 먹였습니다. 아무것도 없습니다. 지금 돈이 408조가 어디로 도망갔는지 없어졌습니다. 5년 동안에. 이런 놈이 바로 자기 성취가 무너졌다. 그러면서 윤 대통령이 정치 잘못해서 자기가 4년 동안 벌어놓은 게 다 무너졌다고 그랬습니다. 뭘 벌어놨습니까? 안보 망치고 경제 망치고 나라 망친 거, 이걸 윤 대통령이 지금 요새 다시 일본, 미국 뛰어다니면서 다시 건설하고 있습니다. 근데 망쳤답니다. 그러면서 문재인이가 요새 바로 자기가 5년 동안 업적을 영화로 만들었다며. 미친놈 아닙니까? 완전히 미쳤습니다. 이놈은. 정신 나간 놈 아닙니까? 정신병자죠. 지금 세계 어느 나라에도 살아있는 대통령이 자기 업적을 영화로 만든 나라는 없답니다. 역사의 전후후무한 나라입니다. 나라는 김정은의 안보는 팔아먹고, 경제는 중국에 팔아먹고, 이래놓고 국민들은 도탄에 빠지고 부동산 배로 올려서 서민들 길거리로 나앉게 만들어 놓고 이 짓 해놓고 자기 업적을 영화로 만들어, 이 미친놈 그냥 두면 되겠습니까? 국민 여러분 속 안 섭니까? 우리나라 국민들이 바로 엉뚱한 데는 근데 이런 놈 그냥 두면 안 된다고 이제 제2의 4.19가 일어나서 일어나는 끌어내서 아주 광화문에 갖다 놓고 저단 해야 됩니다.
뭐 더 얘기할 것 없이 나라 빚이 408조, 이건 온데간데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동안 70년간 600조 진 것은 전부 공장으로, 항만으로, 도로로, 철도로 남아있는데 문재인 408조는 아주 빚도 없이 사라져버렸다. 이게 바로 주사파들이 그동안 배불리고 그게 민주당이 다 호화 없이 큰 거죠. 이름들이 바로 지금 갖고 그렇게 다 408조 나눠먹고 지금 배가 불러서 지금 이재명이 같은 송영이 같은 보세요. 그게 인간들입니까? 그게? 이렇게 해서 지금 나라 빚이 총 6,067조, 408조가 늘었습니다. 그러니까 70년 동안 약 659조 빚을 졌는데 문재인은 4년 동안에 408조를 졌습니다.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1분에 1827억, 그러니까 하루에 1827억, 분으로 따지면 1분에 1270만 원씩 이자가 늘어나서 금년 갚아야 될 이자만 25조다. 25억이나 25조입니다. 우리 금년 예산이 650조 정도 되니까 금년 예산이 한 20분의 1이 되나요? 이게 바로 아무것도 없이 갖다 이자로 바치는 겁니다. 누구 때문에? 문재인 때문에. 이런 나라꼴이 됐습니다. <clears throat> 문재인은 재정이 우리나라 GDP, 우리나라 총국민 총생산의 보통 40%를 넘지 않는 것이 선진국의 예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GDP의 바로 부채가 40% 선 왔다 갔다 하던 것을 문재인이가 50%로 늘려놓은 겁니다. 그래서 10%를 늘렸습니다. 지금 60년 동안에 그 나라 빚 40%, GDP의 40% 등을 50% 늘려놓은 거죠. 이렇게 바로 빚을 지면서 해마다 2회씩 추경을 편성해서 전부 나눠먹기로 다 써버렸습니다. 그 2018년, 19년 문재인 2017년에 취임하고 2018년, 19년 박근혜 대통령이 경제토를 잘 닦아서 경제가 잘 돌아가서 세수가 119조가 더 거쳤는데 이 돈이 어디 없이 사라져버리고 거기다 1년에 100조씩 빚을 더 얻었습니다. 그러니까 4년 동안에 400조를 얻은 겁니다. GDP 국가 채무가 좀 전에 40%였는데 이것을 문재인 5년 동안에 49.6% 늘려서 나라 빚더미에 올려놓은 거죠. 위험수에 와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막 퍼주고 모자라면은 국채를 발행해서 이자만 4년 동안 나간 게 93조 원이 나갔습니다. 그러니까 완전히 나라, 쉽게 말하면 뭐라고 했나, 속 싹 빼먹고 이놈이 나간 겁니다. 그 민주당의 알갱이 다 긁어먹고 나갔습니다. 저놈들 그냥 두면 안 돼요. 민주당도. 저거 전부 잡아들여서 재산 다 몰수해야 됩니다. 민주당은 농민을 동원해서 촛불동을 선동하기 위해서 양곡관리법 개정했어요. 문재인이가 5년 동안 양곡관리법을 만들려고 이렇게 야당이 얘기했던 안 만든다고 하더니 지금 윤 대통령이 대통령이 되니까 양곡관리법. 이건 뭐냐? 민주당이 발의해갖고 통과시켜서 대통령이 거부권 행사한 것은 농민이 생산하는 쌀을 정부가 모두 사주자, 그 얘기입니다. 정부가 모두 사주면 그 농민들이 반대하는 겁니다. 쌀값이 떨어진다는 얘기입니다. 올라가는 게 아니라. 왜? 여러분들 저는 통일벼라고 옛날에 나왔습니다. 우리 어려울 때 80년대 90년대 통일벼는 그 쉽게 얘기하면 한 마지기에서 쌀이 5가마가 나오는데 요새 좋은 그런 양질의 쌀들은 한 마지기에서 3가마, 2가마 반, 3가마 나온다고 합니다. 이것도 정부에서 다 사들일 수가 없죠. 왜? 국민들이 요새 쌀을 많이 먹지 않죠. 빵 많이 먹고 고기 먹기 때문에 쌀 소비량이 줄어서 쌀이 줄어듭니다. 농민들이 이제 농사를 덜 짓고 황금작물, 돈 벌 수 있는 작물을 짓도록 정부가 권하고 있는데 농민들을 촛불 시위에 동원하기 위해서 양곡관리법, 정부에서 쌀을 농민들이 원하는 다 사준다, 이렇게 통과시켰습니다. 대통령이 나라 그 빚더미 아니는 나라가 또 빚더미에 그 쌀을 다 사주려면 첫 해에 1조 원 들어가고 둘째, 셋째는 농민이 쌀을 더 많이 생산하면 2조, 3조, 5조까지 들어간답니다. 그러면 계속 빚을 지는 겁니다. 이런 나쁜 놈들입니다. 민주당 놈들. 이 민주당을 또 표찍겠다는 국민들은 바로 자살하겠다는 사람들, 자살하겠다는. 그래놓고 바로 대통령이 거부권 행사하니까 농민들 데리고 광화문 나와서 대통령 퇴진운동을 벌이고 있는 게 민주당입니다. 이런 인간들 그냥 두면 되겠습니까? 대한민국의 역적입니다. 역적. 경기 침체로 금년 내 1, 2월, 그러니까 이게 바로 문재인 후유증으로 세수가 53조나 줄었습니다. 작년보다 53조로 작년보다 12조, 15조가 넘게 줄었습니다. 세수는 주는데 이게 양곡관리법 같은 거 통과시켜가지고 세수를 계속 늘리면 바로 나라는 빚은 계속 늘어나고 그 이자 때문에 바로 우리는 베네수엘라처럼 거지 나라가 되는 거죠. 부도가 일어나면.
3월부터 이제 연말까지 약 세금 결손이 20조가 날 거라고 합니다. 근데 지금 민주당에서 기초연금 월 30만 원으로 30만 원에서 40만 원으로 올린다. 그 다음에 저소득층 청년에게 월 10만 원에서 20만 원 지급한다. 이런 법안을 또 통과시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라 망치자고 작정한 놈들입니다. 표를 얻을 수 있다면 나라 팔아서도 표를 얻을 놈들이 바로 민주당입니다. 인간들은 바로 간첩입니다. 간첩. 문재인이가 간첩 아닙니까? 공산당 아닙니까? 여당도 마찬가지지만 뭐 광주 공군 공항 이전인데 12조, 대구 경북 신공항 건설을 법도 통과시켜가지고 이게 베네수엘라로 가고 있다. 그래서 국민들은 이걸 알아야 됩니다. 알고 지금 이렇게 가면은 민주당이 다시 집권하면 대한민국은 베네수엘라처럼 거지 나라가 돼서 대학생들은 외국으로 몸 팔려 다니고 이런 나라가 된다는, 그리고 물가는 1년에 10,000%씩 뛰고 이런 나라 만들지 않으려면 국민들 정신 차려야 됩니다. 1990년대 세계 10대 경제 대국이던 베네수엘라, 석유가 세계 네 번째 많이 나 이런 나라도 바로 퍼주기를 해가지고 세계 거지 나라로 되는 데는 5년 걸렸습니다. 5년. 여러분 잘 아는 민주당 문재인이 5년 동안에 나라가 거덜났습니다. 여기에 이재명이가 또 대통령 됐더라면 대한민국은 끝났습니다. 완전히 김정은의 나라로 편입이 되든지 그렇지 않으면 거지 나라가 돼서 바로 우리나라 대학생들 외국으로 몸 팔려 다니든지 이런 나라가 되면 되겠습니까, 국민 여러분? 이재명과 민주당이 아직도 정신 못 차리고 윤 대통령 긴축 정책을 발목 잡고 있습니다. 사는 길은 선거로 민주당을 괴멸시키거나 대통령이 계엄령을 선포해서 국회를 해산하는 길밖에 없다. 저는 그게 답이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지금 이거 보세요. 2018년 680조였던 이게 바로 이제 문재인이가 대통령 취임하고 나서 680조였던 2022년에 1067조로 나와 있습니다. 이게 바로 이 기간 동안에 이 408조를 늘려가지고 1분에 1억 2,700만 원씩 이자가 늘어나서 금년 이자만 25조다. 이런 말씀을 앞에 드렸습니다. 1분에 1억씩 나라 빚, 분통이 터집니다. 분통. 나라 빚 1000조 돌파, 1068조 정확하게 나라 살림 적자 규모 역대 최대다. 이게 여기서 잘못하면 부도가 나죠. 집안도 바로 빚이 많으면 부도가 나죠. 빚 갚을 수 없으면 부도가 나는 거 아닙니까?
나라빚 1068조 GDP의 절반이다. 이제 바로 나라빚이, 우리나라 나라빚이 최대 40%밖에 안 됐는데 지금 50%, 49%까지 올려서 문재인이 2년 동안에 10%가 올랐어. 10%. 나라빚을. 국민 한 명당 2068만 원 빚을 안겼습니다. 누가? 문재인이가. 이거 그냥 두면 되겠습니까? 1인당 빚 2068만 원. 올해는 더 심각해진다. <clears throat> 이게 경상수지가 이게 이제 빚으로 갚아야 될 겁니다. 이제 작년에는 왔다 갔다 했는데 금년에 1월 달에 42억 1천만 달러, 그 다음에 2월 달에는 5억 2천만 달러, 이게 적자가 났습니다. 지금 <clears throat> 연도별 예산도 이게 박근혜 대통령 때 380조였던 것을 555조까지 늘렸습니다. 22년은 바로 600조가 됐죠. 600조. 그러니까 거의 배를 늘렸습니다. 4년, 5년 동안의 예산을. 그러니까 인플레가 되고 바로 집값이 폭등하고, 그 다음에 그렇게 되니까 계속 올려서 주니까 잘 먹고 잘 썼죠. 그러고 나서 지금은 바로 국민들이 고통 속에서 빠지게 된 겁니다. 문재인 재산몰수가 끌어내서 처단하고 뭐 3족을 멸해도 분이 안 풀립니다. 이렇게 해서 지금 국민이 623조 원에서 빚이 국채 발행할 빚이 1030조까지 늘려놨다. 그런 말씀을 앞에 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올해부터 5년간 윤 대통령이 갚아야 될 국채만 373조, 금년 예산의 반이 훨씬 넘습니다. 이게 빚입니다. 빚. 나라 빚을 갚기 위해서 또 빚내는 그런 빚내기 위한 차환용 국채 또 1006조를 발행해야 한다고 합니다. 1006조. 그럼 빚더미에 빚이 계속 쌓이면 뭐 나라 팔아서 갚는 길밖에 없죠. 문재인 팔아서 갚을 수 있겠습니까? 민주당 팔아서 갚을 수 있겠습니까? 문재인 오늘 국가재정을 이 지경에 만들어 놓고 국회 장악한 민주당이 또 포퓰리즘 정책을 계속 하고 있습니다. 뭐 청년 3, 40만 원 주고 보험금 30만 원, 40만 원으로 올리고 농촌 쌀 다 사주고, 이거 미친놈들 아닙니까? 그런데 바로 이렇게 나라 망치는 걸 보고 국민들이 좀 분노해야 되는 분동이 그냥 민주당을 지지하는 인간들, 이건 인간이 아닙니다. 역적입니다. 같은 역적입니다. 문재인 지지하는 인간들은. 민주당 매년 1조 세금 써 남은 쌀 전량을 매입하자. 아까 얘기했죠. 그 다음에 문재인 케어로 악화된 건강보험 재정을 세금으로 메워주라는 법안을 또 만들고 있습니다. 세금으로 메워주면 세금이 마이너스 되면 계속 국채를 발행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문재인이가 그냥 아무거나 다 의료보험 만들어 놓고 지금 10조, 뭐 수십 조씩 흑자가 나던 그 의료보험공단이 또 적자로, 한전도 10조 이상씩 흑자 나던 것을 금년에 31조 적자로. 이거 그냥 정말 이런 얘기 들으면 저는 분통 터져서 잠이 안 옵니다. 지금 이거 민주당 때려 부셔야 되고 문재인 꺼내서 처단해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도 바로 뭐 기초연금을 40만 원 이상 올리고 청년에 매달 20만 원씩 돈을 준다는 뭐 청년 기금도 만들겠다. 참 기가 막힙니다. 그런데 재정을 1년에 얼마 이상 쓰면 안 된다. 그래서 윤 대통령이 재정 준칙, 돈을 1년에 이 이상 쓸 수 없다 만들려고 그러는데 이걸 바로 퍼주기 하는데 방해가 된다고 민주당이 반대를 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이렇게 세금 뿌려서 표를 사는, 제 돈 뿌리는 거 아닙니다. 국민들이 낸 세금, 그게 누구 빚이냐? 국민들 빚이죠. 미래 세대에 대한 빚입니다. 2030 애들이 갚아야 될 돈입니다. 그런데 그걸 마구 지금 문재인, 이재명이 민주당이 뿌리고 있는데 거기다 도장을 찍어줘요? 정치하라고? 이러면 우리 아들, 딸, 손자들이 다 죽습니다. 정신 차려야 되면 국민들. 이게 바로 나라 빚의 재앙으로 다 달아올 것을 지금 이재명 민주당이 바로 현혹하라는 말에 넘어가면 절대 안 된다. 베네수엘라가 된다. 다시 강조 말씀을 드립니다. 재정준칙 반대한다. 1분에 빚이 1억씩 늘어나는데도 참 기가 막힌 거죠. 그런 민주당을 신뢰하는 개딸들. 참 한심한 인간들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지금 문재인이 국가 부채가 뭐 늘어난 게 김대중 때는 85조가 늘었고 노무현 때는 143조, 이명박 때는 180조, 박근혜는 170조. 여러분 잘 아는 것처럼 이명박 대통령은 4대강 개발을 했습니다. 그러나 돈이 많이 들어갔습니다. 또 그 외 항만이라든가 국가 이분은 이제 현대 건설 출신이라 많은 건설 사업을 하느라고 이건 투자한 거죠. 투자하는 데 들어간 건 돈이 남아있는 겁니다. 한강에 남아있지 않습니까? 한강 투자한 게 어디 갔습니까?
박근혜 대통령 때도 이제 경제가 어려웠는데 이때도 이제 계속 투자하는데 돈을 쓰느라고 170조를 얻었습니다. 근데 문재인은 480조는 투자하는 데 썼는데 한 푼도 없습니다. 다 나눠 먹었습니다. 저희끼리. 그게 문제인 거죠. 투자해서 바로 다시 재생산되고 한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국가빚 100조 넘어 부채 공화국으로 가고 있다. 그래서 국민들이 오죽하면 이명박이 때 나라가 내 거냐, 세금이 네 돈이냐 하고 항의를 했던 겁니다. 지금 문재인을 단두대로 이재명을 감옥으로, 내가 이게 3월 1일 날, 작년 3월 1일 날 이 얘기를 해가지고 뭐 선거법 위반으로 고발을 당했던 일이 있습니다. 지금 제 말이 맞습니다. 문재인은 하루빨리 단두대로 보내야 되고 이재명은 감옥으로 보내야 됩니다. 국가 재정운용 추이 2022년에 1068조인데 이제 금년에는 1134조로 늘어난다고 그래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 잘 아는 것처럼 우리나라의 GDP에 지금 49.7%에서 49.8, 50%에 육박한다. 50%가 넘으면 이건 나라 망하는 겁니다. 지금 나라 팔아도 반밖에 못 갚는 게 바로 지금 이 얘기의 국가 재정운용 추이에서 국가 채무, 이게 바로 GDP의 49.7% 나와 있죠. 49.8%. 그 얘기는 우리나라 팔으면 나라 이제 문재인이가 진 빚을 49% 정도 갚을 수 있다는 얘기 아닙니까? 분노한 여성들 문재인을 단두대로, 문재인 5년 나라 망쳐놓고 5년 성취가 무너졌다. 윤 대통령 1년 만에 자기 5년 성청을 무너뜨렸다. 참 소가 웃을 일이고 지나가는 개가 웃을 일을, 그러면서 자기 업적 영화를 만드는 이 미친놈이 바로 지금 비서관 2명의 운전기사 하나, 그 다음에 자기를 지켜주는 호위대 62명 이러고 바로 궁궐 같은 집에서 호화호식하고 있습니다. 서민들은 바로 문재인 때문에 굶어 죽고 바로 젊은이가 집 때문에 자살하고 이러는 판에 이놈을 호화호식합니다. 그냥 두면 되겠습니까? 정말 내가 아까 얘기한 대로 불이라도 질러버리고 싶습니다. 그 집에 가서. 나라 망친 간첩 문재인 재산 몰수하고 사형시켜야 된다. 이게 제 의견입니다. 어떻게 문재인이 2명의 비서, 1명 운전기사, 62명의 경호를 두고 이 궁과 같은 집에서 호화호식을 하면 되겠습니까? 이런 놈이. 그러면서 자기를 업적 영화를 만들어요.
탈원전 전기료 대폭 인상, 한전은 바로 32조의 빚더미, 집값 폭등시켜 서민들은 길거리로, 문재인 공산혁명 후에 나라빚 120조 풀어가지고 바로 좌익들 주사파들에 다 나눠먹였습니다. 북한 얼마나 갖다 줬는지 모릅니다. 김정은 후에 안보를 파괴했죠. 9.19 합의로 바로 북한에다 우리나라 대한민국 안보를 넘겨주었습니다. 재산 몰수하고 사형을 시켜야 됩니다. 오죽했으면 미국 블룸버그 통신이 김정은 수석 대변인이 바로 문재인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문재인은 5년 동안 김정은 위해서 북한 핵 탈핵한다고 했습니까? 북한 핵 개발했고 지금 호시탐탐 노려서 우리 윤 대통령이 이번에 미국 가서 우리는 핵을 안 만드는 대신 미국 핵을 우리가 마음대로 쓸 수 있게 하자는 협약을 맺고 온 거 아닙니까? <clears throat> 그래서 바로 또 경제도 여러분 소득주도 성장, 이 대학생들이 뭐라 그랬느냐, 이 소득주도 성장이라는 건 마차가 말을 끄는 경제다. 마차가 말을 끄면 경제가 나가겠습니까? 그러니 5년 동안 경제가 완전히 물 말아 먹은 거죠. 경제 파탄은 수백만 실업자를 만들어 놓고, 집값은 폭등하고, 전기료는, 탈원전은 전기료를 오르고, 그런데 뭐 자기가 성청을 윤 대통령 일만에 다 까먹어요? 반기업, 반시장, 친노조 정책으로 성장률은 떨어지고 빈부격차를 심하게 기업 다 죽이고, 그 다음에 민노총 살리고, 민노총 무슨 짓 했습니까? 간첩질 했습니다. 폭력노조가 됐습니다. 이렇게 만든 놈이 누구냐? 문재인, 이재명, 민주당 아닙니까? 임차 3대법 강행해가지고 전세대란 벌였고 집값 폭등해서 지금 젊은이들이 지금 자살하고 있습니다. 자살하고. 문재인이가 자살하지 젊은이는 왜 자살합니까? 이재명이가 자살하지 이재명이 밑에서 이런 공무원들 5명이 왜 자살합니까? 이게 거꾸로 가는 거 아닙니까? 나라가? 월등한 원전 경제성 조작하여 폐기하고 탈원전으로 1000조의 원전 시장을 잃었습니다. 세계 원전 시장이 1000조를 잃어버렸어요. 한참 잘 나가던. 이명박 대통령 업적 지우려고 4대 강보를 보완하여 1500실에서 해체했습니다. 가뭄이 오니까 바로 호남에 그 보를 해체하고 물을 가둬놓으면 그물을 썼을 텐데 지난번에 아주 굉장히 혼쭐을 냈죠. 그런데 호남 인간들이 왜 민주당을 지지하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국제사회에서 온실가스 우리는 40%를 줄이겠다. 딴 나라는 20%, 30%인데 40% 줄이겠다. 그 기업에서 지금 여러분 잘 아는 것처럼 그 40% 줄이려면은 공장 문을 닫아야 되는 기업들이 부지기수라고 합니다. 이런 놈 그냥 두면 안 됩니다. 이거 분통 터져 그냥 두면 되겠습니까?
여러분 잘 아는 것처럼 김정은이가 비핵화한다고 거짓말로 국민 속였는데 비핵화했습니까? 핵 성공하고 지금 핵탄도 매일 쏴대고 있습니다. 지금 서해에서 공무원 피살에 불태워지는데도 구경만 했죠. 그리고 살겠다고 넘어온 20대 어부를 강제 북송해서 사흘 만에 처형식하게 만든 이런 살인자입니다. 문재인은 살인자. 간첩이며 공산당이며 살인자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김여정이 대북에서 전단 금지법을 만들려고 하니까 그 말 한마디에 대북 전단 금지법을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날렸다고 그 사람을 고발해서 지금 고발했는데 대법원에 다행히 이건 헌법에 어우러진다. 그래갖고 판결했습니다. 그 대공전단은 날려도 된다. 국정원 대공수사권을 없앴습니다. 국정원이 임무가 뭐냐면 간첩 잡는 게 간첩 잡는 것을 수사권을 폐지시켰습니다. 그러니까 전국에 간첩이 지금 10만 명이 지금 고정간첩, 북한에 넘어온 간첩이 10만 명이 지금 곳곳에 배치돼서 윤 대통령을 저격한다고 지금 별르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지금 간첩 잡을 집단이 없습니다. 이게 문재인이가 간첩이니까 대한민국의 간첩 소굴로 만든 겁니다. 이는 그냥 두면 되겠습니까? 문재인 친구 송철호 울산시장 당선자고 청와대 각 부처 경찰 검찰까지 동원해서 부정선거한 놈이 바로 문재인입니다. 이는 그냥 두면 되겠습니까? 조국 가족비리 덮으라고 윤석열 검찰총장에 쫓아낸 놈이 바로 문재인 아닙니까? 다행히 그 바람이 윤석열 검찰총장은 대통령이 되기는 했지만 문재인은 끌어내서 처단해야 됩니다. 고영기 변호사가 오죽했으면 문재인은 공산주의자다. 대법원은 무죄입니다. 그 다음에 전광훈 목사 문재인은 간첩이다. 대법원 무죄입니다. 여러분들 이놈이 바로 간첩입니다. 그리고 공산주의자입니다. 이거 끌어내서 처단해도 무방합니다. 우리 광화문에 끌어내고 바로 돌팔매질로 이놈을 바로 사형을 시켜도 누가 말할 사람 없습니다. 간첩을 우리 대통령으로 5년 동안 모셨고 나라가 아주 거덜났습니다. 문재인 5년 성취했답니다. 성취. 성취한 것을 바로 윤 대통령 1년에 다 무너뜨려야 됩니다. 조선일보가 차근차근 다 반박을 했습니다. 경제는 폭망하고 민생은 파탄나고 안보는 해체되고, 이게 전 심재철 민주당 후보가 이제 국민의힘 후보 의원이 얘기한 얘기입니다. 고리 1호기 영구 선포식. 우리 여러분들 전기료 40% 올랐죠? 이름 때문에 오른 겁니다. 이름 때문에. 여러분들 분노 안 됩니까? 개딸들 분노 안 됩니까?
월성 1호기 조기 폐쇄, 원전 신규 4기 백지화 시켰습니다. 그런데 윤 대통령이 지금 우리나라 원전을 그 폴란드 가서 40억 수출하기로 지금 약정이 되고 있죠. 이렇게 해야 나라가 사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민주당이 왜 윤 대통령 발목 잡습니까? 이놈은 바로 이렇게 해서 빨리 이렇게 저세상으로 보내버려야 됩니다. 단두대로 보내버려야 됩니다. 탈원전 추진하여 전기료 40% 폭등. 참 기가 막힙니다. 소득 주도 성장, 마차로 말을 끄는 정책으로 대한민국 경제 파탄 냈습니다. 참 분통 터집니다. 우리가 어쩌다 문재인, 이재명, 민주당을 만나가지고 대한민국이 간첩 천국이 되고 바로 김정은이 나라가 되기 일보 직전에 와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며 이제 국민들이 깨어나서 바로 북한의 적 김정은이보다 먼저 나란의 적 문재인, 이재명, 송영길, 민주당부터 때려 부십시다. 끝까지 경청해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 뉴타운 많이 어렵습니다. 많이 성원해주고 지원해주고 후원해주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